자, 25번 여기 41번 그지? 9월. 전체 내용은 이전 영상을 확인하시고요. 보자. <clears throat> 동물들은 저장한다, 에너지를 either A or B, 그지? 자, 뭐 지방으로서. 어떤 지방이야? 신진대사 비용이 체질량에 따라서 뭐하는, 발생하는, 그지? 수반하는, entail, involve 포함하는, 수반하는, 제약, 무시 아니니까 1, 2, 4 중에, <clears throat> 그지? 자, 다시 한번 할게. 자, 동물은 저장한다, 에너지를. 어떻게? 지방으로서 그리고 뭐야? 저장된 음식으로서, 식량으로서. 어떤 지방? 신진대사 비용을 수반하는, 그 비용이 따라오는, 그지? 몸에 있으니까 신진대사 에너지가 들어가니까 body mass, 신체 체질량에 따라서. 또 뭐로서? 저장된 food로서. 어떤 음식이냐? 더 경제적이지만 spoil, 썩거나 분실되는 그러한 저장된 음식, 식량으로서 에너지를 저장한다. 그러므로 어떻게 돼? 요구한다고. 그러니까 더 많이 경제적이지만 spoil, 썩거나 분실되잖아. 그러니까 에너지가 뭐 되는 걸 요구해? 지켜져야지. 분실되니까. 이거지. Depend. 그지? 오케이? 어떤 상태? 각각의 방법, 이점을 제공하는 각각의 방식이 의존하면서 동물의 사이즈와 욕구에. 그지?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자, 신진대사 비율, 비용이 증가한다. 그 다음에 신진대사 비용이 있다. 그러니까 뭐야? 신진대사 비용이 있는 거니까 수반하는 거야. 다음 여기 보시면 accumulate, 축적한다. 더 많은 에너지를. 어떤 형태? Food 저장의 형태로 에너지가 축적되니까, 에너지가 지켜지니까, 방어되니까 depend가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여기까지 합니다.